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소식 이번 유월 칠일부터 진행되는 WWDC 이공이일에 관한 소식, 그리고 엠원 아이패드 프로에 관한 소식 간단하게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WDC 이공이일 관련 내용입니다. 사월 애플 이벤트를 진행한다는 내용이 발표되기 전 애플이 이번 WWDC 이공이일은 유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진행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리고 iOS, iPadOS, macOS 등 새로운 오에스가 공개될 뿐만이 아니라 높은 공신력을 보유한 트위터 IT 유출가 Jon Prosser, 그리고 Bloomberg 기자 Mark Gurman에 따르면 새로운 하드웨어까지 발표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Jon Prosser는 자세하게 어떠한 제품이 출시할 것이다 라고 언급하진 않았지만, Mark Gurman은 이전에 새로운 맥북 프로 모델이 이번 여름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한 적이 있어 어쩌면 맥북 프로가 유월에 출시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애플 관련 내용을 위주로 다루는 IT 매체 애플트랙은 맥북일 수도 있겠지만 맥북보다 더 특별한 하드웨어를 눈여겨보고 있다고 언급하였는데, 이는 바로 에이알 글래스에 관한 내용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만, 애플이 에이알 글래스는 온라인 이벤트가 아닌 오프라인 이벤트에서 공개하여 인플루언서들이 모두 그 장소에서 체험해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원한다는 내용이 이전에 언급된 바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크가 언급한 차세대 iOS, iPadOS에 관한 내용 간단하게만 전해드리자면, 이번 iOS 십오에는 새롭게 홈 스크린 알림 기능이 개선되고 제어센터 및 잠금화면 또한 디자인이 전면적으로 바뀌며 아이패드오에스의 홈 스크린 또한 새롭게 개편되어 위젯을 아이오에스처럼 아무 위치에 둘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폰 유아이의 새로운 디자인 변경점이 추가적으로 애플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유출된 것으로 보여지는데, 관련 이미지 세 가지를 확인해 보시면 설정의 흰색 부분이 사각형으로 기존처럼 되어 있지 않고 라운드가 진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며, 내비게이션 바 또한 통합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내용 간단하게 엠원 아이패드 프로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부터 엠원 아이패드 프로 사전 예약이 진행되었었는데 쿠팡은 사 분 만에 품절되었고, 애플 공식 홈페이지는 십이 점 구 인치 모델 기준 열 시 육 분부터 유월 초에서 유월 이십이일부터 칠월 초까지 배송받을 수 있다고 표시되는 것을 보아 일 차 재고는 모두 판매 완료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 엠원 아이패드 프로 리뷰 영상은 언박싱을 위주로 하기보단 제품이 도착하시기 전에 자세하게 제 개인적인 후기 심층적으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